어쨌든 우리 선수들이 그동안 땀과 열정을 가지고 준비들을 많이 하셨는데요. 이걸 대회를 저희들은 한 번도 쉬지 않고 지금까지 준비를 잘 해왔습니다. 그러면 이 선수들이 그동안 노력하고 흘린 땀이 쏟아낼 무대가 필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코로나로 지친 우리 그 국민들에게 희망과 꿈을 주기 위해서 이번 대회도 강력히 요청해서 추진하게 됐습니다. 예. 여러분들의 그 땀과 열정이 무대에서 녹아나면 거기에 대한 보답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다고 멋진 경기로 또 국민들에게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 듣지도 보지도 못한 이 코로나라는 우리가 새로운 이 바이러스에 직면해 있는데 여러분들이 저희 선수들의 시합을 보시고 꿈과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화이팅입니다.